투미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신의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요즘 뉴스들 보다 보면 장난하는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대출이죠. 대출 대란이다, 이런 이야기들까지 나타나고 있는데요. 일부 시중은행들 중에서 대출 한도 목표치를 다 채운 은행들부터 대출들이 다 일일이 차단되기 시작하자 지금 다른 은행들로 대출 창구가 다 붐빈다, 전세자금 대출도 안 된다, 지금 마이너스 통장이라 뚫어놔야 된다,
투미.
집값 잡기가 잘 안 되다 보니까 대출부터 옥죄면서 더 매수를 못하도록 잡는 게 아니냐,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는 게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예전에도 대출을 규제한다라고 해서 집값이 떨어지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세금 치르려고 하면 마통이라도 받아야 되는가? 우리가 주택담보대출을 막는 것도 아니고 전세자금 대출조차도 막으면 이건 어떻게 하냐, 이런 의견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대출에 대한 한도를 다 잡아놨다 보니까 신규 대출이 안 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이렇게 대출 규제를 하면 누가 피해를 받을까요? 다주택자들이 피해를 받을까요? 아닙니다. 무주택 서민들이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쉽게 생각해 볼까요? 당장 우리가 집을 매수하려고 했었을 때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대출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안 나옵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대출 규제의 타겟팅은 누구냐? 무주택자들이 내 집을 마련하려고 했었을 때 규제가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게 팩트고요. 그 다음에 전세를 살고 있는데 전세자금 대출까지도 불똥이 튀어버렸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전세에서 월세로 등 떠밀려서 내몰리게 되는 상황이 나타나게 됩니다.
투미.
전세자금 대출 금리가 워낙 낮다 보니까 사실 월세로 사는 것보다 전세로 주거를 하는 게 훨씬 더 주거 안정에 도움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대출 규제를 하는 게 집값을 잡는 게 아니라 정작 무주택 서민들한테 불똥이 튀어나간다라는 것이죠. 부동산 대책별 담보대출 규제 비교표입니다. 대출 규제가 아주 예전부터 유구한 전통을 자랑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이천십칠 년도 파리 부동산 대책 때부터 나타났었습니다. 투기과열지역, 투기지역 같은 경우는 엘티브이 한도를 쫙 낮춰버리면서 대출을 받아가지고 집 사기가 사실상 어렵게 만들었었는데요. 그것도 세대당 한 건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었었는데 이것도 성에 안 찼는지 이천십팔 년도 울산 부동산 대책이 나오면서 본격적으로 다주택자들은 대출을 원천 차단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집이 있다라고 하면 대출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 유주택자들은 대출이 어떤 식으로 가능할까요? 생활안정자금 대출 일억 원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대출을 땡겨가지고 산다라는 거는 전혀 안 되고요. 내가 기존에 있었던 집에 대해서 대출도 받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지금 내가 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담보대출 상환하는 게 아니죠. 상환해봤자 다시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없어져 버리니까 그냥 이자 내면서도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대출을 유지하는 사람들도 정말 많습니다. 대출 규제를 구일삼 대책에서 크게 했는데도 집값 안 잡혔죠. 왜 그럴까요? 제가 이전에도 대출 규제에 대해서 여러 번 말했었던 영상이 있었습니다. 지금 집을 매수하는 사람들은 대출을 받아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투자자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억짜리 집을 살려고 했었을 때 전세가 한 칠억 정도 있잖아요. 그러면 현금이 얼마가 필요할까요? 삼억이면 살 수 있죠. 이게 일명 갭투자입니다. 그런데 내가 이 집을 실입주를 하려고 하면 어떤 식의 문제점이 나타날까요? 삼억 가지고는 택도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예전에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를 해줬을 때는 삼억이 있어도 집을 살 수 있었었겠죠. 하지만 그때는 어떤 게 발생됐나요? 이자가 발생되죠. 그렇다 보니까 예전에 대출을 해줬었을 때도 굳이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지 않았었어요. 전세를 끼고 갭 투자를 했었던 것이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대출을 일으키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나요? 실입주를 하려는 사람들이 대출을 받아서 들어갔었던 것이죠. 대출 규제는 투자자들을 규제하는 게 아니라 실수요자들을 규제하는 정책이다. 실질적으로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야만 되는 사람들이 집을 못 사게 된다라는 것이 첫 번째 포인트고요. 이렇게 대출 한도를 줄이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 대출이 엘티브이가 사십 퍼센트를 규제하고 여기서도 이천십구 년도 십이 십육 대책이 나타나니까 금액별로 자르기 시작하죠. 십오억 초과주택은 애초에 영, 구억 이하가 사십 퍼센트, 구억 초과해서 십오억 이하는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한도를 줄여나가고, 언론에서는 대출 규제를 더 옥죄어가지고 집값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지만 팩트는 다주택자는 이미 원천적으로 대출이 막힌 지 오래였다라는 것이죠. 추가적인 규제들은 다 무엇이냐? 내 집 마련하려는 거를 다 발목 잡고 있다. 사실상 주택을 마련하려고 하는 주거 사다리를 걷어찬다라는 것이죠. 이공삼공 같은 경우는 지금 집을 살려고 해도 돈이 없으니까 내 집 마련의 꿈을 포기하고 있는 현실이잖아요. 투자자들은 지금도 집 사는데 거리낌이 없어요. 그냥 갭 투자를 하게 되면 문제가 없다라는 것이죠. 전세를 끼고서 갭 투자라는 길이 열려 있는데 집값이 잡힐까요? 대전제가 뭐예요? 대출 규제를 강화하면 집값이 잡힐까잖아요.
그러면 생각을 해보는 거죠. 대출이 일단 나오는가? 다주택자는 일단 대출이 안 나와요. 무주택자들이 내 집 마련하는 것만 규제라는 거다. 일단은 정의가 내려졌고요. 실수요자들, 무주택자가 일 주택자가 될 때 이 대출 규제로 인해서 집을 못 사게 되는가 생각해보면 전세를 끼고 사는 거는 아직도 방법이 있는데, 그러면 전세제도라는 것 자체를 법적으로 없애버린다. 이렇지 않는 이상은 사실 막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지금 임대차 삼 법으로 인해서 전세 가격대들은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이 벌어졌었다가 다시 좁혀지고 있거든요. 갭 투자하기 좋은 환경이 되면서 다시 매매 가격이 올라가고, 이런 역사가 계속적으로 되풀이되고 있는 게 지금 현실입니다. 대출 규제가 더 심화됐다라고 하면 아, 이것 때문에 집값이 떨어지겠다라고 말하는 일부 하락론자들의 이야기들, 혹은 천편일률적인 뉴스들만 보고서 여러분이 판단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그동안 대출 규제가 어떻게 되었는지, 그 대출 규제로 인해서 집값이 잡혀왔는지, 이 대출 규제의 타겟팅이 도대체 누구를 옥죄는 것인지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투미.
정말 암담합니다. 이렇게 대출 규제를 해가지고 집값을 잡는 정책도 아닌데 정작 서민들의 주거 사다리만 걷어차고 서민들의 주거 비용만 계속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정말 서민들만 괴롭히는 정책 그만 내놓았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대출 규제와 그 영향에 대해서 정리해드린 부동산주치의 김제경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